안녕하세요. 방앗간에 간 사냥꾼 함혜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할 그림책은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데지마 게이자부로라는 어, 목판화에 아주 예술적으로 잘 하시는 예, 일본의 거장 그림책 작가의 작품이거든요. 예, 작가님은 천구백삼십오 년도 홋카이도에서 태어나셨고요. 학교에서 이제 교편 생활을 하시다가 어, 목판화 작가의 길을 예, 걸으셨고, 우리나라에는 한 네 권 정도의 그림책이 창비 출판사에서 두 권 나와 있고요. 보림 출판사에서 두 권 이렇게 출간되어 있는데, 오늘은 제가 보림 출판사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와 책을 보시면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 선생님, 북쪽 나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북쪽. 북쪽.
추운 나라.
네, 그죠. 춥고 왠지 고립되고 좀 외롭고 고독하고 북, 북이라는 이미지가 또 저희는 좀 남다르잖아요. 근데 일본도 그런 것 같아요. 일본도 북쪽에 홋카이도가 제일 북단 섬이잖아요. 어, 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삿포로가 홋카이도에 있거든요. 선생님은 여기서 태어나셔서 여기서 자라셔서 정말 집에서 조금만 가면 이렇게 대자연이 펼쳐져 있고 늘 눈이 많이 오고 곰도 많이 살고, 그러니까 홋카이도 불곰 하면 되게 유명하잖아요. 사납고 크기로 유명하잖아요. 불곰이 많이 사는 홋카이도 지역을 너무 아끼고 사랑하셔서 자기가 살았던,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봤던 그 지역에 살고 있던 그런 동물들을 주인공으로 해서 그림책을 계속 내셨거든요. 그래서 각별히 홋카이도에 대한 애정과 그런 사랑이 되게 많이 담겨져 있는 그림책이에요. 그래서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 했을 때 그 홋카이도에서 살았던, 지금 살고 있는 그런 여우의 그런 이야기이고요. 제, 제가 이 책을 왜 너무 좋아하냐면, 제가 그때 한번 여우, 제가 아끼는 여우 한 마리 소개해드렸잖아요. 로지의 산책. 로지의 산책을 소개해드릴 때 로지가 제가 아, 이 그림책 너무 좋다. 아, 그림책 너무너무 이게 뭐지? 하고 나를 그림책의 세계에 입문하게 했다면, 이 그림책은 이천육 년도에 제가 아이들과 함께 나누던 그림책에서 나, 내가 스스로 위안을 받고 좀 치유가 되고, 어, 내가 좀 그림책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그 그림책으로, 그림책으로 내 인생을 어떻게 걸어올 수 있게 했던 그, 예, 디딤돌 역할을 했던 그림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천육 년도에 많이 이렇게 그림책을 좀 내, 내가 선호하는 그림책을 보기 시작했거든요. 그 시작이 바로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였어요. 음, 엄마로서 내가 엄마로서 나의 엄마도 있는데 엄마를 좀 많이 그리워하던 그런 시기였거든요. 그래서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 나오는 이 여우가 좀 나의 모습인 것 같아서 좀 제가 되게 애잔해하고 되게 측은해하고 좀 되게 응원해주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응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그림책을 제가 펼쳐보았던, 예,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아니면 돌아가신 엄마가 그리울 때마다 한 번씩 이 그림책을, 예, 펼쳐보게 되는 그런 그림책입니다. 보림 출판사에서 이천육 년도에 출간됐었고요. 절판이, 절, 절판이 되었다가, 어, 이천십구 년도에 다시 이제 개정판이 나온 그림책입니다. 북쪽 나라의 여우, 춥고, 외롭고, 또 뭐, 그다음 뭐, 뭐가 있을까요? 춥고 외롭고, 네, 고립되어 있고.
고립돼 있을 것.
근데 거기다가 배까지 고프면 어떨까요? 엄마가 없어요. 형제들도 없고 혼자 배까지 고프면 어떤 마음일까요? 너무너무 <laughs> 말을 안 해도 알겠죠, 그죠? 자, 각자가 그런 사연들이 있을 거예요. 아마 한 번은 그런 사연이 있을 거예요. 엄마와 떨어져서 너무 춥고 배고프고 외로운데 좀 기운까지 하나도 없고 그런 각자의 그런, 네, 기억을 떠올려서 이 그림책 같이 보셨으면, 예, 좋겠습니다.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 여우가 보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눈이 왔는데 눈이 아무도 밟은 흔적이 없어요. 눈에 발자국이 나 있지 않아요. 여기는 북쪽 나라 산속 춥고 고요한 겨울 숲입니다. 곰도 다람쥐도 굴 속에서 겨울잠을 잡니다. 구름이 흩어지고 달이 얼어붙은 얼굴을 내밉니다. 먼 산이 달빛을 받아 푸르게 차갑게 빛납니다. 자, 달이 떠 있어요. 여우는 보이지 않지만 아까 그 장면에서 봤을 때 여우가 여기 언저리에 있겠죠. 달이 선생님, 요 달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이 달이 음, 그믐달이 되기 한 이틀 삼 일 전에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름달과 초승달은 사실 많이 알잖아요. 근데 그믐달을 사람들이 굳이 그믐달, 아, 그믐달이다 라고 하지 않아요. 그믐달은 좀 외롭고 고독한 달인 것 같아요. 좀 처량한 어떤 자기의 신세. 그래서 이 달과 여우가 한, 예, 하나의 신세인 거죠. 이 데지마 게이자부로라는 작가의 그림책의 모든 그림책에는 달이 다 등장해요. 달이 다 등장하는데요. 이렇게 그믐달이 등장하는 책은 이 책밖에 없어요. 네. 그믐달이 되기 전 한 이, 삼 일 전에 달 모습은 이제 하얀달이라고 하는데 이 달을 보고 사람들이 와, 하얀달 떴다 하진 않잖아요. 예.
아마 음, 여우는 이 다리에서 자기의 처지를 보았던 것 같아요. 이건 저만의 개인적인 아주 아주 주관적이고 사적인 저만의 해석입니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이렇게 문장에 줄을 쳐놨거든요. 아주 유명한 소설들은 왜 첫 문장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리스인 조르바 같은 경우는 뭐 그리스의 한 그 도시 뭐 피레에프스에서 조르바를 처음 만났다, 만났다 해가지고 뭐 그런 문장, 아니면 뭐 안나 카레니나에 나오는 나, 뭐 문장, 장미의 이름의 문장, 그런 첫 문장이 되게 유명한데, 저도 저 나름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인생 그림책에 첫 문장들을 저는 많이 모았어요. 이 그림책에 제가 인생 그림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첫 문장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 첫 문장만 읽어도 가슴이 막 애려오고, 예, 이 여우의 마음이 막 느껴지고, 얼마나 힘들고 외로울까, 얼마나 배가 고플까, 그런 게 막 절절하게 와닿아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첫 문장을 모아봤거든요. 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도 그림책을 좀 많이 아끼고 좋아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시면, 아니면 뭐, 어, 친구들이 있으면 이렇게 나도 한번 첫 문장을 모아보겠다 이런 마음으로 앞으로 그림책들을 좀 펼쳐보면 네, 기, 귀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꽁꽁 얼어붙은 눈 위로 나무 그림자가 길게 길게 드리워집니다. 달빛이 숲 사이로 퍼져. 음, 새벽이 오기 전에 그런 달이 왜 그 눈, 눈, 눈을, 눈이 쌓여있는 숲을 이렇게 비칠 때 점점점 환해지는 그런 광경이거든요. 데지마 게이자부로는 많은 색감을 사용하지 않아요. 뭐, 많아봤자 다섯 가지 색깔, 예, 그렇게 사용하는데요. 음, 굉장히 선이 힘이 차면서도 좀 부드럽고, 좀 그래서 색감을 많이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고독하고 그런 어떤 여우가 처해져 있는 이런 상황들을 예, 이 색감으로 잘 표현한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이 책에 조금 더 뭐 예술성이라던가 그런 미학적인 것을 원하신다면 보림티비의 류영선 선생님이 이 그림책을 소개한 그런 유튜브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영상이 굉장히 길어요. 근데 그것도 한번 이렇게 제 그 구독하시는 분들이 같이 보시면 굉장히 이 책을 이해하는데 한층 더, 예, 좋을 것 같아요. 숲이 환해집니다. 눈 위를 걷는 희미한 발자국 소리. 여우입니다. 여우 보세요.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 예, 기운이 하나도 없고 정말 달빛을 받아, 받아가지고, 그런데 발자국 하나도 없잖아요. 혼자예요. 다 어디 간 걸까요? 여우는 지금 며칠을 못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빨리 뭐가 나타나서 여우가 진짜 빨리 먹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우를 굉장히 응원하잖아요.
여우는 배가 고픕니다. 긴 겨울털도 소용없이 얼어붙을 듯 춥고 추운 밤입니다. 자, 뭐가 있나 하고 이렇게 깨금발 들고 올려다보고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여우는 눈 위에 점점이 박힌 발자국을 보았습니다. 토끼다. 아직 가까운 곳에 있나 봅니다. 발자국은 언덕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배고픈 여우는 몰래 뒤를 밟습니다. 아, 저기다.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이럴 때 같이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같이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여우가 달립니다. 열심히 달립니다. 여우 그림자도 함께 달립니다. 뛰어오르는 거 보세요. 여우가 왜 옛날에 여우 감쪽같이 사라진다 왜 이런 말 했잖아요. 뭐 구미호 같은 거 보면 그렇게 여우에 대한 그런 오해가 생긴 게 여우가 정말 높게 올라가서 먹잇감을 예 거의 낙하한, 되게 날렵하게 낙하해서 먹잇감을 낚아챈대요. 그래서 감쪽 같아, 여우 감쪽 같아, 예 그런 표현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어, 진짜 토끼 잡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토끼는 언덕 꼭대기에 다다르자 하늘 높이 날아오릅니다. 앗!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이 장면을 백미라고 꼽더라고요. 이 장면이 두 가지 정도를 시사하는 바가 있는 것 같아요. 토끼가 이렇게 달까지 뛰어오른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다음 장면에 조금 환상적인 장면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끔 하나의 그런 장치가 되기도 하고, 여우가 토끼를 잡을 수 없었다. 놓쳤다. 여우의 시야에서 토끼 사라졌다. 예, 그걸 암시하는 예, 장면이라고 하더라고요. 마음이 아팠어요. 정말. 언덕으로 쫓아 올라온 여우는 깜짝 놀라 눈을 동그랗게 뜨고 숨을 멈춥니다. 어쩌면 이렇게 신비로운 세상이 다 있을까요? 달과 여우를 같이 보세요. 나란히. 저는 이 장면이 참 좋거든요. 여우가 나를 향해서 너 내 처지를 알고 있니? 너도 나, 나 같은 경우가 있어? 경험이 있어? 라고 말을 거는 것 같은 예, 그런 착각이 불러올 정도로 내 마음이 많이 좀 헛헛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우울하고 막 이럴 때 이 책을 봤더니 그런 마, 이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그림책이 나에게 말을 걸어오더라고요. 그런 경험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우의 마음이 내 마음 같고 내 마음이 여우의 마음 같고, 그래서 달과 여우와 내가 하나가 되었던 거죠. 그림책이 나에게 그렇게 말을 거는 음, 마법 같은 시간이, 예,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그걸 경험했던 것 같아요.
엄마 여우와 아기 여우들의 모습이 숲 가운데 떠오릅니다. 여우는 상냥하던 엄마를 생각합니다. 이 모습과 얘 앉아있는 거 보세요. 엄마 젖을 먹었던 그런 따뜻했던, 음, 걱정이 없었던, 예, 오늘은 뭘 잡아 먹어야 되나 그런 걱정이 없었던 그런 철부지 그런 시절로, 예, 돌아가서 지금 자기의 모습을, 따뜻했던 상냥했던 엄마의 모습을, 따뜻했던 엄마의 품을 보고 있는 거죠. 아침이 왔습니다. 공기는 한없이 맑고 먼 산까지 또렷하게 보입니다. 저기 벌판에서 무언가 움직입니다. 여우가 뚫어지게 바라봅니다. 다른 여우입니다. 이쪽을 마주보고 있습니다. 이제 아침이, 예, 날이 밝은 거예요. 네, 아침이 밝을 때 그런 색감을 이렇게 바이올렛 색깔로 표현했어요. 어디에도 없는 그런, 제가, 제가 이때까지 그림책을 봤던 중에서는 어디에도 없는 그런 색감이거든요. 이 책이 가지고 있는 어떤 독창성, 예, 독보적인 면, 예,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천육 년도에 제가 이 책을 만나고 이천육 년도에 제가 만났던 좀 기념비적인 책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올해, 음, 여러분들에게, 음, 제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그림책 활동가로서 이십 년이 넘게 그림책을 이렇게 오래 볼 수 있었는지 그 원동력이 되는 그림책들이어서, 음, 이 책을 선생님들, 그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었고요. 이 책이 좀 뭉클하게 울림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은 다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꼭 뭔가를 배우지, 배우려고 하지 않고 좀 내려놓고 그림책을 봐도 좀 잔잔한 그런 감동이, 예, 있더라고요. 방앗간에 간 사냥꾼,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그림책은 북쪽 나라 여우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